네, 괜찮습니다.
괜찮으시고, 룸미러 괜찮으시고.
네.
예. 안전벨트 매시고요.
오.
저희 이제 시승 코스는 주촌 쪽으로 해서 외곽순환도로 타고 한번 둘러보시고 오시겠습니다.
예.
네. 기어는 이제 전자식 기어고요. 지금 브레이크 밟은 상태에서 한번 밑으로 내리시면 뒤로 바뀝니다. 이쪽에 보이죠?
예. 예.
네.
예.
뒤쪽에 차 오는 거 확인하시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이게 내비게이션입니까?
그게 내비게이션 여기도 나오고요. 이쪽에 나오고. 네.
오, 이건 화면이 띄어졌네.
내비게이션이 옛날만큼 그 정도는 아닌가요?
상태 완전 좋습니다.
지금 좋습니까?
티맵 기반이기 때문에 요 내비게이션 쓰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거예요. 네, 오른쪽으로 이제 가셔가지고 대로 타겠습니다.
오. 와, 선루프 대박인데.
선루프는 이렇게 보셔도 되고 햇빛 가리개로 이제 불투명하게도 가능하시고.
예. 이 색깔이 바뀌네. 와, 신기한데. 아, 이게 천이 올라오고 내려오고 이게 아니네요.
네, 맞습니다. 안에 이제 가스층이 신호를 주게 되면 이렇게 불투명으로 바뀌네요.
예.
이제 옛날에 5 시리즈, 그 다음에 6 시리즈, 그러다 벤츠로 넘어갔고.
5 시리즈, 6 시리즈. 그럼 BM 많이 타보셨네요. 무려 두 대나 타셨으니까. 그때랑 요 차량은 완전 다른 차이기 때문에 한번 느껴보시죠.
야, 진짜 비싸 보인다.
진짜 비싸죠.
네, 진짜 비싸 보인다.
<laughs> 잘 만들었습니다. 이 시트가 보시면 앉으셨을 때 착장감이 되게 좋아요.
와, 씨.
핸들이 좀 트네.
약간 조금 오버해서 우주선 타는 것 같아요.
그런 느낌 있죠.
네.
네.
저 LCD가 모니터가 세워져 있는 컴퓨터 모니터 같아요.
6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약간 띄어져 있는 그런 느낌이죠.
네, 그래서 약간 입체감이 있네.
여기도 마찬가지고 디자인이 약간 그 floating 디자인이라고 해서 띄워놓은 느낌입니다. 옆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보시면 엄청 크죠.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지도 검색을 하시게 되면 길 안내도 되게 잘해주고 화면이 크기 때문에 뭐 노래를 들으시거나 플레이리스트 같은 것도 이쪽에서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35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속도와 신호에 주의하십시오.
갤럭시 쓰시면 갤럭시 무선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티맵 같은 것도 이쪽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 오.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으로 되는 브랜드는 저희 브랜드밖에 없거든요.
예.
그런 게 또 장점입니다.
벤츠는 안 돼요?
안 되죠.
아우디 안 돼요?
안 되죠. 왜냐면 구글이랑 BMW가 협약을 맺어서 그 모든 안드로이드 오토 최신 기술은 저희 브랜드부터 적용시키거든요. 그래서 이제 안드로이드 폰이 그 핸드폰 가지고 문 열고 시동 걸고 이런 것도 저희 브랜드부터 시작하는 거죠.
음,
기본적으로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
네, 적용이 되어 있고, 그 승차감은 달려보시면 고속으로 달렸을 때 되게 짱짱하게 잘 잡아줍니다.
오.
지금은 이제 일반 컴포트 모드고요. 나중에 이제 고속으로 달리실 때 스포츠 모드 한번 해보시죠.
이거 풀 충전하면 몇 킬로 나가요?
네, 대략 뭐 480 정도로 이제 공식 전비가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500km 정도 탑니다.
400, 400?
어,
A 필러가 또 이런 식으로 뚫려 있기 때문에 네, 사각지대가 좀 많이 적어지죠.
그러네. 뚫려 있네.
여기서 이제 my mode라고 있거든요.
80km 구간입니다.
My mode 누르시면 이런 모드들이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오, 예.
변경이 가능하십니다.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모양이 바뀌죠.
그러네.
일단 기본 뭐 마력으로 환산했을 때 520마력 정도 되기 때문에 나가는 뭐 힘은 장난 아니죠.
예. 제로백 몇 초인가요? 제로백.
제로백은 4.5초입니다.
4.5초.
i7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게 한 1억 7천 정도 그래 하죠.
아닙니다. 당연히 i7은 2억
2억.
아, 2억이요.
2억.
1,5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아, 네.
2억 1,500부터 시작.
<laughs>
그럼 이거보다 거의 한 5천, 6천, 아,
우리 좀 비싸죠.
그거는 그 안에 모델은 다 똑같고.
실내 인테리어랑 다 똑같고요.
네.
단지 그냥 엔진이냐 모터냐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BMW에서 이번에 새로 만든 공용 플랫폼에다가 그 전기차도 만들고 내연기관차도 만들고 하이브리드도 만들고 다 만들거든요.
예.
전기차 전용 플랫폼 만드는 것보다 공용 플랫폼 개발하는 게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든답니다. 그게 다 되는 플랫폼이 저 7 시리즈죠.
근데 만약 C 시리즈 저걸로 갔을 때, 그러면 저거는 그 완충하면 얼마죠?
아, 저 500km 갑니다.
키로수가? 음,
네.
오.
공식적으로 500km.
아니, 공식은 이제 400km대인데
전방에 경사구간이
음,
저희는 항상 WLTP는 당연히 뭐 600km 넘죠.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엄청 짧아지지 않습니까?
음,
왜냐면 회생 제동 기능을 배제하고 순수 그 롤러 위에서 굴리는 그 키로수만 따지는 거거든요.
1.5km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음,
근데 전기차라는 게 달리다가 타보셔서 아시겠지만 회생 제동도 되고 충전도 되고 내리막길 내려가면 또 충전되고 하다 보니까 더 가거든요.
예, 예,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500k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내려가실게요. 바로 가시죠. 그래서 iX로 만약에 고객님께서 보시거나 i7으로 보신다면 i7은 아직까지 우리나라의 물량이 이렇게 원활하게 들어오지 않다 보니까 지금 출고된 게 20대도 안 됩니다. 네, 조금 이제 유니크한
음,
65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iX 이것도 사실 금액대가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는 아니잖아요, 쉽게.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조금 많이 보일 수 없는 좀 유니크한 차량이죠.
근데 이게 진짜 크리스탈이에요?
네, 스와로브스키사랑 제휴를 해서 만든 겁니다. 이런 것도 다.
저 옆에도 있고.
네. 이 차는 IX는 요렇게 들어간 디자인이 최초기 때문에 사실 요렇게 밖에 없어요. 근데 아까 전에 보셨던 7 시리즈 보시면 거의 뭐 다 발라놨죠.
아, 그거.
앞에 헤드라이트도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로 이렇게 데이라이트를 만들어 놨어요.
오. 누르니까 되네.
그다음에 이제 스포츠카처럼 이렇게 frameless 디자인으로 들어가 있죠. 프레임이 없습니다.
그러네요. 그랜저네. <laughs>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그 얘기 왜 안 하시나 했습니다.
그랜저.
그랜저 꼭 그랜저 HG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지금 옛날 사람들.
그래요?
젊은 사람들은 그런 얘기 안 하죠.
라떼는 말이야.
네, 모르니까.
<laughs>
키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넣었다 빼면 이제 트렁크가 열리고요. 지금 그것도 설정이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음.
여기는 보시면 원래라면 이 양옆에가 이렇게 파여 있어야 되는데 IX는 그냥 일자입니다.
어우, 광활해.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가로로 백을 넣기 좀 힘드실 거고요. 대각선으로 넣으시거나, 네.
이게 뭐 안 되나 싶은데, 이거.
이거 하면 가겠다.
어?
대각선으로 가능하세요.
어우. 이건 되잖아, 이거.
그리고 이제 플랫하게 접히고.
이건 되잖아.
아니, 씨, 가는데 이렇게 있는 사람 없다.
<laughs>
차, 씨, 차 이만해 사가지고, 씨, 저런 누가.
그러면 안 되냐? 그러면 7로 바꿔.
7은 다 안 되죠. <laughs> 7은 가로로 한 개는 들어가는데 나머지는 좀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이게 특이한 게 뚜껑을 좀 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양옆에 요렇게 비상등 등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예.
여기, 등이 있네, 여기.
네, 그렇죠.
오, 신기한데?
그래서 트렁크를 열었을 때도 비상등을 깜빡이를 켜가지고 차가 있다는 걸 알려줄 수 있습니다.
야.
그리고 만약에 백을 이제 쌓아서 들고 가신다면 요런 거 이제 제거하시면 되고요.
예.
네.
이거 다시 올라오게 하려면.
수동입니다. <laughs> 접는 것도 사실은 자동처럼 보이는데 수동이에요.
아, 그래요?
네.
아, 수동이에요, 접는 것도?
잡고 있던 걸 놔주는 거죠. 그러니까 접히는 거고, 수동으로 펴주는 거죠.
아.